여기는 풍기, 풍기 마늘 유명하죠. 여기 요 시장 순대 유, 유명하다고 풍기서 내리긴 했는데 영주로 들어간답니다.
여기 영주로 들어갈걸?
여기 유명한 거예요.
<coughs> 풍기가 마늘이 유명하다 그만 단양 뭐 그쪽으로 해갖고 이게 저, 저, 저 고속도로에서 영주 근처에 내려오면 그 시장 순대집 와가지고 순대 한 그릇 저기 해요.
인삼. 인삼, 인삼.
아따 맵네.
맛은 없다고 이야기해요.
아, 맛은 있는데 멋, 멋이, 멋이 좀 없어.
불친절. 불친절.
음.
친절함이 없다.
<coughs> 아, 셀프, 셀프. 아, 우들은 요즘 사람들은 다 셀프에 저 길이 들여졌으니까 우리가 이제 적응을 못한 거지. 여기는 무조건 셀프입니다. 음, 너무 서운해라 하지 말고 갖다 먹어요. 갖다 퍼먹고 덜어먹고 막 해. 끊을게라잉. 그 저, 저기 저 뭐여 뭐 구독 알람 이런 거 있잖아. 그 에따 한 번씩 누르고.